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시장이 연속적으로 이제 상승 구간이 쭉쭉 나오면서 종목들도 연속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들은 하루만 오르고 죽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최근에 오르던 종목들은 연속적으로 계속 이렇게 상승을 가게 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 어, 그런 종목들이 그냥 막 오르는 게 아니죠. 당연, 당연히 그 파동만큼 준비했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자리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눌림목 매매를 많이 하잖아요. 눌림목 매매를 많이 하는데, 자, 이 매매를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이유 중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정배열 구간에서 그런 부분들이 발생하게 되고, 자, 그리고 무조건은 아니지만 매매 기간, 그러니까 이 종목이 준비했던 기간이 길면은 길수록 이러한 눌림목 매매가 성공할 확률이 큽니다. 왜 그러냐면은 눌림목 매매라는 거는 결국에 더 상승이 갈 수 있는 종목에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더 갈 수가 있다면 그 밑에서는 그만큼의 준비 기간이 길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정보인증의 경우 여기에서 추가 상승이 뭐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나오게 된 이유는요, 이 구간에서 매집 기간이 그리고 파동을 돌파하기 위해서 했던 준비 기간이 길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한국정보인증이 그 준비 기간이 뭐 삼 일, 사 일 뭐 이렇게 좀 짧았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 기간이 어느 정도 있었고 가지고 왔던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하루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상승도 발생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한화를 보시게 되면은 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오월 말부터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게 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쭉쭉 뻗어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파동이 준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이 한화를 주목할 수가 있었던 자리는 당연히 여기겠죠. 여기에서 이제 양봉이 나오면서 어, 이 종목이 어떤 구간을 돌파했다, 뭐 상승을 가려고 이제 시작을 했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제 집중을 했을 거예요. 물론 바로 가게 되는 케이스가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조금 더 눌렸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겨-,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 그만큼 준비했던 기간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최소 이월 중순부터 뭐 삼 개월 정도 되겠네요. 삼 개월 정도 이 종목이 상승을 가기 위해 준비했던 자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양봉이 나오더라도 한 번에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반등 자리, 그러니까, 어, 이 준비했던 기간만큼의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이랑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린 적이 있냐면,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돌파를 하기 시작하면은 거의 한 달, 최소 한 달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오고, 지금도 이제 계속 오르고 있네요. 한 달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오고 그 이후에도 어떤 위에서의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때 왜 그런 설명을 드렸냐면은, 어, 이 파동이 나오면서 그 준비했던 기간을 봐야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우에는 앞에 큰 매물대가 있었고 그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 구간에서 어떤 흐름들이 발생을 했죠. 그 뒤에 내리면서 파동을 준비하고 다시 이런 고점 구간을 체크하면서 준비 기간을 가졌다가 이제 돌파 자리들을 여기서 형성하게 됐는데, 자, 아무리 못해도 뭐 밑에서부터 준비 구간은 얘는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부터라고 하더라도 최소 삼 개월 정도 가격이 되겠죠. 이 삼 개월 정도 되는 가격 구간 동안 여기에서 파동을 계속 준비했기 때문에 이렇게 무겁고 돌파하기 힘든 자리를 오랫동안 삼 개월 동안 준비했다면 당연히 이 구간에서 끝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종목이 돌파를 했다 하더라도 뭐 이런 음봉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눌림 자리를 좀 공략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이러한 종목에서도 연속적인 파동 구간에서 어느 자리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양봉이 뜨는 종목을 눌림을 공략을 하려고 할 때 그러한 음봉 자리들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은 매매를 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파동이 준비했던 자리들을 잘 확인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아, 그리고 오늘 오브젠이 이렇게 상한가가 발생하게 됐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양봉을 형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뭐 예전에도 그런 자리들이 있었긴 했는데, 어, 최근에 보시면 오늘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상한가가 발생하게 됐을 때 이 하단에서 준비했던 기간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부터 뭐 정확히 어디서부터 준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부터 가져왔던 구간이 보여요. 그 말은 여기에서 어떤 매집 구간이 있었다면은 오늘 이렇게 상한가가 발생하기는 했지만 위에서 거래량 또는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지금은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뭐 내일 이렇게 갭이 뜨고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 이 이후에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하고 또는 뭐 여-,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 못한다면은 어떤 눌림 자리를 줬을 때 그런 자리들을 공략을 할 수도 있는 조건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실 때는요, 그 확률을 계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제가 눌림 매매를 예전에도 많이 공부했지만 눌림 매매의 확률을 높일 때는 일단 테마적인 재료가 붙는 것도 중요하고 그 자리가 정배열인지도 봐야 됩니다. 그러면 오브젠의 경우에는 지금 이 백이십 선만 보더라도 하락하다가 돌려내면서 정배열 자리에서 슈팅이 나왔죠. 그죠? 그러면 이런 정배열 자리, 그리고 하단에서 이렇게 준비했던 구간이 있는 종목은 이후에 눌림 매매를 하더라도 반등 구간이 굉장히 시원하게 나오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갭에서 위에서 정리를 하고 그냥 죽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단은 내가 어떤 눌림 매매를 했을 때 그러한 부분에서 기준을 좀 정하고 매매를 하시면은 그냥 아무런 기준도 없이 접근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높은 확률을 가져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예전에 제가 매매했던 현대 에이디엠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자리에서 양봉이 상한가가 쭉 발생하게 됐는데 여기서도 이제 돌파 자리에 해당을 하죠. 자, 이때 제가 이 종목의 경우에는 위에서 무조건 상승 구간이 나온다고 같은, 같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이랑 어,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좋은 수익 구간을 여기서 발생시켰는데, 자, 그 이유도 이 때문이에요. 여기서 양봉이 발생을 했을 때 제가 봤던 거는 여기서의 이 파동을 준비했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떤 매집 구간을 이렇게 형성을 하게 됐을 때 양봉이 발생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 매집 구간을 정리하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렸겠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이 종목이 이 다음 날에 그런 매물을 정리하지 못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현대 에이디엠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상한가에서 자, 거래량이 이백억 정도 발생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여기에서 준비했던 구간에서 가장 많이 터진 게 지금 오백억, 오백오십억 정도 되잖아요. 어, 준비했던 구간에서 오백오십억인데 돌파했던 캔들에 이백억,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당연히 이런 구간보다 고점에서 더 높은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 이후에도 어떤 음, 뭐 여기서 이제 갭이 뜨고 살짝 올랐다가 내렸는데 이런 눌림 자리, 뭐 상자리가 될 수도 있겠고 그 이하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 어떤 눌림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하더라도 시원시원하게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발생하는 순간까지 우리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매집 구간보다 위에서 거래량이 발생했다면 그 흐름에서는 이제 마무리가 되는 케이스가 많으니까 이후에는 이렇게 무너지는 게 당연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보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뭐 그날 이제 상한가를 가는 종목도 볼 수 있겠고, 어떤 이제 테마를 받는 종목들, 양봉을 형성하는 그런 종목들에서 눌림 매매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시장이 좋아지게 되면서 아마 내년까지도 시장이 좀 좋을 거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흐름에서 양봉 이후에 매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양봉이 발생했을 때 과연 이제 이런 양봉이 발생했을 때 어, 밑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매매를 하시는데 좋은 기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냥 뭐 이렇게 아무런 흐름이 없다가 갑자기 양봉이 나왔다. 그러면 그냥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어떤 파동을 준비했던 구간이 있다가 양봉이 나오면 그 이후에 눌림 매매를 했을 때 좋은 수익 구간이 나오는 경우가 그런 데서 많이 발생하니까 이렇게 파동을 준비했던 자리들이 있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눌림 매매하실 때 좋은 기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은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